엄마의 찌개가 생각났다. 영희는 부지런했다.
조금만 기다려요.
된장찌개가 뭐라고? 그새 김이 모락모락.
처음이라 맛없으면 어떡하지?
냄새는 엄마 찌개 냄새인데 한 입 먹고 또 먹어보니 거의 엄마 찌개였다. 맛있다.
맛있니?
영희 눈이 동그래졌다.
정말요? 다행이다.
밥이 술술 넘어갔다. 된장 맛이 묘하게 깊었다.
이거 어떻게 한 거야?
전에 너네 엄마한테 살짝 배웠어.
우리 엄마 웃음이 났다.
엄마에게 배웠다니 참 대단하다.
뭘 그런 거 갖고 그러니?
그럼 매일 해줄래?
싫어, 매일 된장찌개는.
알았어. 네 맘대로 해.
배가 든든해졌다. 된장찌개에 마음이 녹았다. 그녀가 만든 된장찌개 때문에 엄마 생각이 났다.
된장찌개는 된장찌개이고. 밥 다 먹으면 뭐 할까?
꼭 그걸 말로 하니 어저녁에 했던 거 있잖아. 쪽팔리게 시리.